시청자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동두천시 의회 뉴스입니다. 3월 중 의원간담회가 3월 5일 시의회 회의실에서 진행됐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지난 5일 의원회의실에서 3월 중 의원간담회를 개최하고 집행부에서 제출한 5건의 안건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듣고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자치행정과 소관의 동두천시 행정기구 및 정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동두천시 시험수당 지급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사회복지과 소관의 동두천시 아동급식 지원 조례안, 회계과 소관의 2019년 제1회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교통행정과 소관의 동두천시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도로과 소관의 동두천시 지하안전위원회 조례안 등 5건의 안건에 대한 제안 설명과 함께 집행부와 의회 간 심도 있는 의견 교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이날 논의된 안건은 3월 19일부터 개최될 예정인 제281회 임시회에서 정식으로 다뤄질 예정입니다. 지난 3월 10일 종합운동장 보조구장에서 열린 제5회 동두천 소요산 두드림배 족구대회에 이성수 동두천시의회 의장, 박인범 정계숙 시의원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지난 3월 10일 종합운동장 보조구장에서는 동두천시 체육회 주최로 제5회 동두천 소요산 두드림배 초청 족구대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전국 족구동호인 약 500여 명의 이성수 동두천시의회 의장, 박인범 정계숙 시의원이 참석했으며 최용덕 동두천시장, 박용선 동두천시 체육회 수석 부회장 등 많은 내빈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행사는 개회 선언 후 유공자 표창, 대회사, 환영사 및 축사 순으로 이루어졌으며 대회 결과 라우섬유에서 일반부 승리를 거머쥐고 관내 1부와 관내 2부에서는 두드림과 마루족구단이 각각 우승했습니다. 지난 3월 24일 동두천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개최된 동두천 평화지역 RCY단 창단식에 이성수 동두천시의회 의장과 최금숙 부의장이 참석했습니다. 지난 24일 동두천시 청소년 수련관에서는 동두천 평화지역 RCY단 창단식이 있었습니다. 레드크로스 유스의 약자인 RCY는 적십자운동의 체계 안에서 청소년층이 주체가 돼 국내외적으로 활동하는 단체로 175개국 약 1억 명의 청소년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RCY단의 주요 활동은 자원봉사, 타인에 대한 이해와 국제 친선활동, 적십자 이면 보급이며 이를 위해 보건강습, 헌혈운동, 불우이웃 돕기, 군부대 위문, 회원국가의 교류, 국제 친선 클럽 활동, 글로벌 리더 프로젝트 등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번 창단식에는 이성수 동두천시의회 의장과 최금숙 부의장이 참석했으며 동두천 평화로 봉사회를 주축으로 북부 봉사관 내 최초의 지역 RCY가 창단됐다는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네, 오늘 우리 평화지역 RCY 창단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RCY는 남에 대한 배려, 자원봉사를 통해서 나의 인격을 완성해가는 훌륭한 조직이기도 합니다. 우리 RCY 단원들이 1년간 좋은 프로그램으로 자기들의 역량을 잘 개발해서 좋은 자원으로 성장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 인류의 봉사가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사업임을 믿는다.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사업은 인류의 봉사입니다. 1년 동안 열심히 노력하셔서 아름다운 인류의 봉사를 할 수 있는 멋진 청소년이 되기를 바라겠고요.
이날 이성수 시의회 의장은 RCY 단원들이 활동을 통해 배려를 배우고 인격을 완성해 나가 자신들의 역량을 개발하길 바라며 나라의 좋은 자원으로 성장하길 바란다고 했으며 앞으로도 RCY에 많은 애정과 사랑을 갖겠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동두천시 의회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